어, 할열시험법이라는 게 있는데, 할열시험법. 야, 근데 이런 게 일 교시 용어에 <laughs> 시험제 한단 말이에요. 할열시험법이 뭐냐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인장강도 시험이다 이런 말이죠. 백사십칠 쪽에 보시면 인장강 공시체를 할열시키는 인장강도 시험을 할열시험법이라고 한다. 그죠? 그래서 Split Tensile Strength of Molded Cylinder 이렇게 돼 있고, 어, 시험기구는 공시체를 눕혀가지고요, 어, 위에서 눌렀다 이런 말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어, 공시체는 원추형 공시체를 쓴다고 돼 있고, 시험 방법은 거기에다가 내가 자세하게 써놨는데, 에, 요 할열 시험법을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일 교시 용어에 놨을 때는요, 이렇게 장구하게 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백사십팔 쪽에 보시면 인장 시험 방법 그렇게 돼 있고, 그림에 할열 인장 시험 방법이라고 돼 있죠. 할열 시험법이라는 건 인장 시험법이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할열, 쪼갠다, 쪼갬, 휨, 인장 강도 시험이다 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런 문제가 났을 때는 대제목 오 번과 대제목 육 번의 그림만 확실하게 알면요, 이거는 더 이상 쓸 일이 없는 거예요. 할열 시험법이 뭔지 모르면 안 되잖아요, 그죠? <laughs> 그냥 정의라고 쓰는 거예요, 그냥 맥없이. 그 다음에 할열시험법, 할열시험 방법 이렇게 써 그냥. 할열시험 방법. 그 다음에 세 번째, <clears throat> 할열시험 주의사항. 그냥 이게 맥없이 해가지고 한 이거 반 페이지만 써요. 이건 그냥 반 페이지 이상 쓰다가 조지는 거예요. 엉뚱한 소리 하니까. 이게 뭐라 그랬어요? 예, 거기에 보면 뭐라 하냐면 인, 할열 인장 시험 방법이다. 이렇게 돼 있죠. 예, 그죠. 대제목 육 번에 보면 그런 말이 있고. 그 다음에 그, 거기에 보면요, 공시체를 할열시키는 인장강도 시험법이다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공시체를 할열, 어, 쪼개 쉼 인장 강도 시험 이렇게 얘기해요. 네? 무슨 말이냐면요, 할열이란 말은 쪼갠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 할열 쪼갬 힘 인장 강도 시험 이런 말을 쓰거든요. 그러니까 공시체를 할열시켜서 하는 인장 강도 시험이다. 아, 이 말만 나오면 이제 끝난 거예요. 그럼 시험 방법은 어떻게 했냐면요, 공시체를 눕혀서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뒤에 원시, 원추형 공시체. 그래서 원추형 공시체가 어떻게 했냐면요, 이렇게 돼 있고요.
그 뒤에 그림에 보면 이렇게 있어. 그 다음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다 압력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 뭐라 하냐면 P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공시체고요. 그 다음에 P를 양쪽에서 누르는 거야. 어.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T는 이꼬로 인장 강도는 이꼬로 파이 D 어, L분의 이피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자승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여기 양쪽에서 가압했잖아요. 그죠? 예, 그러니까 이 곱하기 가압한 하중 P고요. 그 다음에 요걸 면적입니다. 요거 요 센티미터 자승이죠. 요거는 킬로고요. 여기는 요거 센티미터 자승이에요. 그럼 파이 D, 그럼 파이는 단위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D라는 거는 <clears throat> 다이아입니까? 다이아죠, 그죠? 예. 여기서 D라는 건 다이아예요. 다이아. 이렇게 위에 더 요의 다이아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럼 파이 D, 그러면 파이 D 그럼 요 길이죠. 거기다 이거 길이를 곱하면은 이게 센티미터 자승이 되는 거야. 그렇죠? 예, 여기에다가 요 L을 곱하면 이게 센티미터 자승이 면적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단위 면적당 인장 강도가 얼마나 걸리냐 이 얘기예요. 요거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. 요거만. 이럴 때 이 그림을 영 점 오 페이지를 크게 그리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? 긴 얘기할 거 없어요. 여기다 뭘 긴 얘기하겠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할열 시험할 때 주의사항이 뭐냐. 거기에 보면 <clears throat> 뭐라고 되냐면요. 그 주의사항에 보시면은 공시체 양단면의 직경을 나타내는 선을 그리되 어쩌고 뭐가 되어 있고 뭐 양다가 중앙상경 뭐 평균 취한다. 공시체 길이를 측정한다. 뭐 그 다음에 베니아판을 대고 공시체를 올려놓는다. 뭐 어쩌고저쩌고 충격이 가해지도록 한다. 뭐 이러는데 <laughs> 여기서 값이 주의사항이에요. 충격을 주면 안 돼요. 충격을 주지 말고 지그시 누르는 거예요. 네, 충격을 주지 말 것. 이거 얘기해요. 여기에서 찍어 누를 때 충격으로 탁 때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지그시 이렇게 쭉 이렇게. 이게 압축강도 시험 이게 네, 이거는 이 참고로 보면 우리가 압축강도 시험은 어떻게 했냐면은 공시체를 세워놓고 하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렇죠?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이거는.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요. 이 공시체를 옆으로 다 길이 방향으로 눕혀놓는 거예요. 그래서 인장강도 시험하는 거예요. 이렇게 공시체가 있으면은 여기를 눌러서 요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쪼갠 쉼 인장강도 시험. 근데 공시체의 길이를 측정하는 겁니다. 두 번째 공시체의 길이 측정을 하잖아요. 이걸 정확하게 해야 돼요. 이게 정확, 정확하게 한다. 그죠? 예, 공시체의 길이 측정을 정확하게 한다. 가압할 때 충격을 세게 주지 말아라. 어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거기에 보면 <clears throat> 직경 십오 점 길이 삼십 센티미터의 공시체. 그죠? 예, 그래서 이렇게 공시체가 있는데요.
공시체 제작은 이렇게 그리자고요. 그러면 요거 직경이 몇 전이라고 하세요? 십오 죠? 길이는 삼십 전짜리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삼십 전짜리 이렇게 할 때 뭐라고 되냐 그냥 어, 분당 오 내지 십 톤의 하중 속도, 그죠? 예. 그래서 네 번째 하중 속도는요, 분당 오 내지 십 톤으로 일정하게 한다. 요거만 지키면 돼. 나머지 기타는 개소리입니다. 거기 써 있는 거는, 그죠? 너무 길게 쓸 것도 없는 거예요. 예. 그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요런 문제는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.